극좌든 극우든 어, 온전한 아주 강한 안정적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극좌든 극우든 주변으로 밀어내거든요. 그러니까 주류 정치 세력들이 극좌와 극우로부터의 방어벽을 세워줘요. 주류화되지 않게끔 기성 정치 세력 들어오는 걸 막아주는 역할을 했단 말이에요. 근데 우리는 지금 한쪽이 뚫렸어요, 사실. 좀 듣기 거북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국민의힘이라는 보수 주류 정당이 이분들에게 길을 열어줬어요. 그러니까 주류화되는 길을 일부 열어줬단 말이에요. 그리고 사실은 그게 동조했던 분이 그 당의 후보가 된 것도 사실 아닙니까? 그러니까 이거는 굉장히 좀 위험스럽다고 보는 거예요. 다시 말해서 이 흐름들이 다시 주변화되는 쪽으로 가져야 되는 걸로 우리 정치를 풀어야 되는데 이거는 법적으로만 풀 일이 아니다. 정치적으로 풀어야 될 영역이 있고 음. 그것의 상당수는 이재명 대통령이 어떻게 하느냐에도 달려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저는 국힘이 극우 정당에서 내란에 동조하던 그 정당에서 합리적 보수 정당으로 되돌아오는 복원되거나 정상화되는 과제가 한국 민주주의 중요한 과제라고 보고요.
네.
그거를 내란 극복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
그런 부분의 의미라면 저는 뭐 동의할 수는 있는데, 근데 아시다시피 미, 미국도 말이죠. 티파티 운동 같은 것들이 벌어져서 굉장히 극단적으로 가기도 했었고, 그다음에 MAGA, 뭐 Make America Great Again 어쩌 이렇게 하는 것도 사실은 트럼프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우리가 보기에는 야, 어떻게 그 의회에다 의회 난입을 지시할 수가 있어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. 얼마든지 그거는 가능한 얘기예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법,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해결해야 된다는 말은 백 퍼센트 동의를 합니다. 근데 거기에 대해서 이것은 내란이다 아니다라는 어떻게 보면 사법적 단죄에 해당하는 것을 우리가 미리 규정하는 것은 잘못하면 그것은 정말로 그 시민의 자유에 대한 그런 뭐랄까 과도한 제약이 될 수도 있다. 뭐 그런 우려를 말씀드리는 겁니다.